안녕하십니까. 미주에 계신 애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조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시면서 포럼을 개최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땅히 찾아뵙고 인사드리며 말씀드려야 함에도 코로나 방역 시대로 인해 뵙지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유민주총연맹의 사무총장 최명진 목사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또한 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보시는 바와 같이 6챕터로 나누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과 정권 교체에 대한 국민들의 갈망, 그리고 저희 자유민주총연맹의 탄생 경위, 그리고 현재 3구 대선 승리를 위한 활동과 우파 정권 출범 이후의 활동 계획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은요, 좌파 정권 5년 동안에 민주를 말하면서 민주가 무너지고, 공정을 말하면서 공정이 무너지고, 법을 말하면서 법이 무너졌습니다. 안보 문제가 위험 수위에 도달했고 반미 친중이 고조되어 있습니다. 천조의 국가 채무는 한국 경제를 파탄에 이르게 했으며 젊은이들은 꿈을 잃었습니다. 국민들은 편가르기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5년간의 좌파 정권은 무능한 정권이요, 부패한 정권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나라의 미래와 자식들의 세대들을 걱정하면서 정권 교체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파들은 정권 교체를 위해 하나가 되어 힘을 모으지 못하고 분열을 거듭하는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국민들은 태극기를 들고 길거리에 쏟아져 나왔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으며 지도자들은 시민들을 이끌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집하여 세력화하지도 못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다행히 요즘은 전략과 전술 없이 체계적인 시민운동을 못한 것에 대해 반성하고 있습니다. 우파 시민이 결집하지 못하면 정권 교체가 어렵다는 의식을 가지고 여러 단체들이 유엔 형태의 연대기구가 만들어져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작년 7월 9일 43개의 단체가 모여 창립대회를 갖고 자유민주총연맹을 발족시켰습니다.
지금은요, 상임이사단체 5, 이사단체 31, 회원단체 309개가 모인 명실상부한 시민사회를 아우르는 345개의 큰 연대체가 되었습니다. 자유민주총연맹은 각기의 회원단체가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활동과 함께 우파 시민들을 세력화하려는 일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시민운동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우리 자유민주총연맹이 이번 3월 9일 대선을 앞에 두고 하고자 하는 활동은 우파 승리를 위하여 우파 후보 단일화 1000만인 서명 운동을 열심히 전개하는 일입니다. 야권의 대선 후보들은 1등 후보로 단일화하고 1위 후보는 모든 후보를 끌어안아 원팀을 구성하고 통큰 단일화를 성사시키고 1위가 아닌 후보는 자진 사퇴하여 아름다운 단일화를 이루어달라는 것입니다. 천만인 서명자들의 이름으로 이렇게 후보자들에게 단일화를 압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지금 우파 후보는 여론조사상 오차 범위 내에서 지지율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파가 이길 것 같으니 나 하나쯤 투표를 안 해도 이길 거 아니냐 하는 생각하고 투표장에 나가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파 후보 단일화 천만인 서명 운동과 함께 우파 시민 투표하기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이 염려하시는 대로 부정선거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황교안 대표가 중심이 되어 활동하고 있는 부방대, 부정선거 방지대지요. 또 부정선거를 감시하는 클린 선거단과 함께 연대 활동을 통해 반드시 이번 선거에는 부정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 자유민주총연맹은 시민들을 결집하기 위해서 국민의 선택이란 앱을 개발하여 회원가입을 통해 인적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선택 앱은 모든 선거에서 국민이 원하는 후보가 누구인지를 사전에 투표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동시에 가입된 회원이 전국 253개 선거구로 자동 분류되어 지역 조직화를 할 수 있어 지역에서 시민운동이 가능합니다. 진정으로 지역 안에서 지역을 대표할 후보를 공천하도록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선출된 후보가 당선되도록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여론 조성을 하여 언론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요. 단일화 운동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는 협동조합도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회나 모임 등을 알리거나 전달할 정보가 필요할 때 전체 회원에게 일괄적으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푸시 기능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앱에 가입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삼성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국민의 선택을 검색하시어 설치하시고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안드로이드 기반의 모든 핸드폰은 이제는 전 세계에서 접속이 가능합니다. 애플폰은 애플 스토어에서 검색하시어 설치하시되 카카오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해 주셔야 합니다. 우파 정권이 출범하게 되면 좌파 세력은 계속해서 우파 정권을 흠집내고 흔들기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파 정권을 지켜줄 우파 시민운동이 필요합니다. 민노총과 전교조의 세력들과 맞짱을 뜰 만한 우파들의 세력화된 시민운동이 필요합니다. 대선 후 다가올 6월 지방선거 그리고 교육감 선거에서 우파 세력으로 압도적으로 교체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차기 국회의원 선거에 대비한 정풍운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치개혁을 단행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진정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하는 국회의원이 선출되도록 해야 하고 그렇지 않은 국회의원들은 퇴출돼야 하는 운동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자유민주총연맹의 국제적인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미국을 시작해서 캐나다, 영국, 그리고 유럽, 호주에 계신 교민단체들과 국제적인 연대를 희망합니다. 이 일이 구축되어질 수 있도록 먼저 미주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앞장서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많은 말씀을 드리지 못함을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조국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I've been fight against the devil, you since I washed away. Born against the host of evil, come and gather for the fray. See the judgment coming closer and perdition awful day. The day is almost here. Glory.